그래서 지금까지 숙제에 짓눌리고 뭔가 많은 양에 짓눌리고 어려운 것에 짓눌렸던 아이들이 제가 하는 말을 약간 피리 부는 사나이 따라가듯이 어? 영어를 그렇게 쉽게 해도 된다고요? 문장을 저랑 만들어 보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와서 처음엔 눈치를 이렇게 봐요. 어, 나 이거 모르는데? 그래? 사전 검색해. 그리고 저는 아주 신박한 쉬운 방법을 알려주거든요. 어머, 이런 방법으로 영어 공부를 해도 된다니. 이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부담을 점점점 공부해서 내려놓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 공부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헷지에듀 쓰기 영어 윤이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미있는 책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제목이 너무 재밌어서요. 아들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은 엄마들에게 자라다 남아미술연구소 대표님 최민준님의 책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똑같은 아이를 대하면서 어떤 교육자는 좌절하고 어떤 교육자는 희망의 끈을 발견해냅니다. 만일 이 책을 읽는 누군가가 한 아이를 변화시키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면 어제 다른 아이에게는 성공했던 방식이 오늘 다른 아이에게서는 실패하는 문제에 봉착하게 될 겁니다. 아이들이란 존재는 예민해서 아침에 있었던 사건과 미묘한 흐름만으로 많은 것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어제 성공이라고 기록했던 방식을 오늘은 실패라고 적어야 하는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무수히 반복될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아이들은 자연 그 자체에 가까운 생명이기 때문일 겁니다. 꽃의 종류를 따지지 않고 모두를 장미꽃으로 피워내겠다는 어른의 욕심은 언제든 아이를 좌절시키고 박탈감을 줄 수 있습니다. 최민준 대표님은 아들 교육의 최강자시죠. 어머님들 대부분 다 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책을 읽는 내내 참 재미있는 표현이 너무 많아서 웃으면서 주로 책을 읽었던 것 같아요. 대표님이 말씀도 참 잘하셔서 유튜브 채널도 참 크게 키우셨는데 그 내공이 책 안에 그대로 묻어나더라고요. 특이하게도 남자아이들에 관한 얘기만 하시겠다고 하지만 결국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급부에 있는 여자아이들에 대해서도 들어볼 얘기가 더 많은, 어쩌면 여자아이인 내 아이를 이해하기 위해서 반대급부에 있는 남자아이 이야기를 들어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아이러니. 여자아이든 남자아이든 어머님들께 참 도움이 많이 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 책입니다. 아들 때문에 수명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핀란드 투르크 대학교의 연구진이 십칠에서 이십 세 여성 일만 천백육십육 명, 남성 육천삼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한 인구 통계학 자료를 분석해보니 남자 아이를 낳은 여성이 딸을 낳은 여성보다 수명이 더 짧은 것으로 나타났다. 이는 아들을 낳을수록 수명이 짧아지는 것과도 연관이 있었다. 왜 어릴 때 남자 형제들 많이 자란 집에서 자란 여자아이들 보면 조금 더 성격이 와일드하고 거칠고 그런 특성을 보였었잖아요. 어릴 때는 친구들을 통해서 아, 남자 형제가 있으면 저렇구나를 봤는데, 저는 요새 상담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남아를 키우시는 어머님들이 목소리도 조금 더 걸걸하시고 그리고 조금 더 빨리 체념하신 듯한, 조금 더 달관하신 듯한 모습을 많이 자주 보게 됩니다. 확실히 딸만 키우시는 집 어머님들이랑은 그 성대의 강인함이 느껴지는 게 다르더라고요. 평소에 소리를 더 많이 지르시기 때문일까요? 수명이 짧아지시는 중이라고 연구에도 나와 있다니 참 웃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연구 결과에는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더 있다. 아빠는 아들과 관련된 모든 일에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 아마도 아들과 천성이 비슷해서 아들이 벌이는 획기적인 사고에 스트레스를 덜 받고 사는 것 같다. 엄마는 아들을 이해할 수 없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해할 수도 없고 마음대로 되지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의 수명이 줄고 있다는 연구 결과는 앞뒤가 맞다. 저도 아이들을 아주 오랜 시간 지도를 하다 보니 아이들이 특히 저학년 때 여자아이가 남자아이가 성향이 얼마나 다른지 매해 느끼고 있고요. 저희는 미취학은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영어로 영어를 습득하는 방식이기보다는 한국어를 바탕으로 이제 영어를 습득하는 이제 방식이어서 저학년이나 미취학인 경우에는 저는 국어학습을 먼저 권유를 드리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미취학은 웬만하면 받지 않고 일 학년이 오더라도 남자아이인 경우는 국어학습 조금 더 하고 나중에 일 년 더 있다가 하세요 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일 학년 여자아이들 중에서는 일 학년 말 정도에 돼서 국어학습 능력도 좋고 이 정도에서는 영어 쓰기 학습 시작해도 괜찮겠다 싶을 때는 여자아이들인 경우에는 지금 시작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을 드리기도 하거든요. 초등 저학년 때 언어 능력 차이에서 한 일 년 반 정도의 수준 차이가 남학생과 여학생 사이에 있어요. 그런 언어 능력의 차이가 왜 생기나에 대해서 제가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그거는 공감 능력 때문인 것 같아요. 아이들 아주 어릴 때 엄마 옆에서 막 우는 척하고 그러면 여자아이들은 어, 엄마 울지 마 이제 이런 얘기도 할 줄 아는데 남자아이들은 그냥 장난감 가지고 놀잖아요. 약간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공감 능력 자체가 언어를 발달시키는 데 도움이 좀 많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학년에서는 여학생과 남학생에서 약간 언어 능력 차이가 많이 나요. 영어도 언어이기 때문에 그런 능력의 바탕에서 조금씩 차이를 보입니다. 아들을 이해하는 과정은 남자친구를 남편이 되는 자리로 끌어올리는 과정과는 정말 다르다. 남녀가 만나 서로 다른 부분에 있어 충돌하고 대화하고 이해하고 노력하는 모든 과정은 양쪽 모두의 노력이 있기에 가능했다. 하지만 아들과 엄마의 거리는 오로지 엄마 혼자 해결해야 하는 몫인 것만 같아 더 힘들게 느껴진다. 아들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은 어머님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저도 힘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학년에 여학생과 남학생의 언어 차이가 조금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지만 저도 오랜 시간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저는 약간 남자아이들을 지도하는 걸 더 선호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더 다이나믹해서요. 이렇게 못했던 아이가 이렇게 성장하는 그 가파른 상승 곡선이 꼭 남자아이들에게서 나오거든요.
아무래도 여자아이들은 조금 성장이 돼 있는 상태에서 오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 성장 곡선의 그래프가 이렇게까지 거칠게 상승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꾸준히 이렇게 가는 경우가 더 많은데 남자아이들은 정말 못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를 많이 보여줘서 제가 또 다이나믹한 걸 좋아하는 성향이다 보니 그래서 남자아이들을 지도할 때 조금 더 짜릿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 지금 당장 내 손에 너무 안 잡힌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잘 가이드만 해주면 하루아침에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또 남자아이들이니까 힘내시길 바랍니다. 또 제가 이번에 책을 읽으면서 참 재밌었던 부분이 자라다 남아미술연구소에서는 남자 선생님만 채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남자 선생님들이 아이를 어떻게 대하고 지도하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써놓으셨고 아빠들이 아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서도 책에 써놓으셨는데 저는 남자 형제가 없거든요. 저는 여동생만 하나 있는 그런 가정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저는 제 성향을 몰랐는데 이 책을 읽다 보니까 그 미술연구소의 남자 선생님이 학생들을 대하신다는 그 방식, 아버지가 아들을 대하신다는 그 방식과 아주 똑같은 방식으로 제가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사업이 왜 이렇게 체질에 맞나 했더니 아마 제 속에 남자가 들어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오히려 저를 조금 돌아보게 됐던 것 같아요. 남자아이를 이해할 때 꼭 알아야 할 성향 중 하나는 자기 주도 성향이다. 이것을 다른 말로 권력의지라고도 부른다. 남자아이에게는 자신의 환경을 스스로 주도하고 싶은 욕심이 있다. 이 때문에 남자아이가 여자아이보다 게임에 잘 빠지는 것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다. 어쨌든 엄마는 아들에게 최선을 다해 대답하지만 결과는 좋지 않을 때가 많다. 그럼 아들의 질문에 아빠들의 반응은 어떨까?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아빠는 이렇게 반응한다. 가지고 와봐. 자, 해봐. 어때? 됐지? 아빠는 본능적으로 가르치기에 앞서 아들에게 경험할 기회를 주고 아들의 경험을 존중하는 경향이 있다. 물론 모두가 그렇지는 않지만 엄마보다 높은 비율로 아들의 실패에 민감하지 않다. 그러다 보니 아빠는 아들과 게임을 할 때 져주지 않아 아들을 울리기도 한다. 여자들은 친할수록 경쟁하지 않고 우정을 위해 져주지만 남자들은 친할수록 치열하게 경쟁하고 이기려고 한다. 이게 남자들의 방식이다. 아들은 놀이터에서도 험한 형들을 본능적으로 따르고 쫓아다니다가 외면당해서 엥 울다가도 또 쫓아가기를 반복하는 존재다. 이 부분이 제 심금을 울렸습니다. 제가 딱 그렇거든요. 아들의 실패에 민감하지 않다. 저는 학생들의 실패에 전혀 민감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매일 틀려, 틀려, 틀리는 게 공부야. 그 과정이 공부야. 저는 딱 이런 텐스로 아이들을 지도하거든요. 그런데 이 책을 보니까 딱 아빠가 아들을 대하는 방식. 선생님 이거 모르겠어요. 응? 가지고 와봐. 네가 해봐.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지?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다음은 할 수 있지. 가. 이렇게. 저는 그렇게 지도를 하거든요. 그런데 저희 학원에도 채용되셨던 영어 선생님들을 보면 굉장히 다정하시고 아이들한테 굉장히 친절하시고 좋은데 너무 다 알려주려고 하세요. 저는 아무것도 알려주실 필요 없어요. 그냥 아이가 하게 질문만 더 해주세요 라고 항상 요청을 드렸는데 그게 잘 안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되거든요. 저는 응 해봐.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이렇게 저는 다시 되묻고 네 힘으로 하게끔 계속 유도를 해주는 방식이 저한테는 참 편한 방식이었는데 다정함을 철갑을 두르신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다 해주고 싶으신가 봐요. 그게 참 힘든 부분이었습니다. 어머님들이 주로 가지고 계신 그 따뜻함이 오히려 아이의 힘을 기르지 못하게 하는 것은 아닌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못된 아이라서가 아니다. 세상의 모든 인간은 자신이 난처해지는 것을 싫어한다. 옳고 그른 것에 대한 가치관이 정립되지 않은 아이는 오죽할까. 거짓말은 사람의 일부다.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 반대로 아들이 언제든지 거짓말을 할 수도 있음을 인정하고 스스로 거짓말을 고백하기 위한 환경을 만들어준다면 아이는 자존감을 다치지 않고도 거짓말을 교정해 나갈 수 있다. 조금 이상한 비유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아이의 거짓말을 교정하는 행위는 퇴마사가 악령을 쫓아내는 행위와 비슷하다. 영화에서 아이 몸에 깃든 악령을 쫓아낼 때 퇴마사는 어김없이 악령 스스로 자기 이름을 고백하게 한다. 아이 몸에 깃든 거짓말을 쫓아낼 때 제일 중요한 것은 고백하게 만드는 분위기다. 아이가 자신의 거짓말을 스스로 고백했을 때 부모님은 진정한 형님의 길에 들어서게 된 걸 최대한 유난스럽게 축하해줘야 한다. 누구나 거짓말을 하지만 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용기 있는 행동이야. 그러면 아이는 거짓말했던 자신을 부정하지 않고 자신을 수용하고 용서할 수 있다. 또한 죄책감과 자신을 둘로 분리하는 경향을 버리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 거짓말을 하면 정말 못된 사람이야. 엄마는 거짓말하는 사람 절대 용서 안 해. 평소에 아이에게 이렇게 협박 아닌 협박을 해왔다면 아이는 거짓말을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거짓말을 하면 절대 들키지 않을 방법을 생각하면서 자라게 된다고 쓰셨어요. 너무 맞는 말 아닌가요? 아이가 거짓말 자체를 안 하게 할 방법은 자기 스스로 고백하게 하는 방법이고, 그리고 고백했을 때 너의 성장을 축하해주면 되거든요. 그런데 거짓말 하는 것 자체를 부정을 하고 너는 못된 아이야 라고 못을 박아버리면 아이는 거짓말 안 할 방법을 찾기보다는 거짓말을 해놓고도 숨길 방법을 찾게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또한 여기서 또 중요하게 강조해 주셨던 포인트가 유난스럽게 축하라는 말을 쓰셨어요. 제가 유난스럽게 축하라는 말은 저도 참 많이 쓰는 얘기거든요. 어머님들한테 항상 오버하세요. 애들 칭찬해 주실 때 애들 어깨뽕을 이만하게 만들어 줄 때까지 칭찬을 하셔야 돼요. 칭찬은 정말 쏟아 부어 주셔야 돼요. 폭풍 칭찬을 해주세요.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거든요. 아이들은 그런 칭찬을 먹고 자라요. 그래서 칭찬해 주실 때는 정말 아낌없이 해주시되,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칭찬의 포인트를 결과가 아닌 조금의 성장에 두시고 매번 칭찬을 해주시면 됩니다. 거짓말을 한 것에 포인트를 두지 마시고 거짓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거짓말을 했음을 고백했던 그 용기에 대한 칭찬, 포인트를 달리 잡으시는 방법을 부모님께서 꼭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초등은 결과가 중요한 시기가 아니에요. 매일매일 넘어지고 매일매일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매 순간 아이가 배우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결과로 아이를 칭찬해 주시는 건 자꾸 아이의 성장 과정의 결론을 내리려고 하는 거랑 비슷해요. 성장을 계속하고 있는 아이한테 무 자르듯이 뚝뚝뚝 성장을 잘라버리면 안 되거든요. 이 아이는 계속 계속 자라고 있는 중이니까 어제랑 다르게 오늘은 뭘 성장했는지에만 포인트를 주셔서 계속 칭찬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헷지에듀에 등록해서 매일매일 꾸준히 숙제를 하고 매일매일 꾸준히 쓰기를 하고 연필 잡고 쓰는 행위 어떤 애든 다 싫어해요. 우리 애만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그 얘기 정말들 많이 하시는데요. 아이가 글씨 쓰는 걸 싫어해요. 당연하죠. 손에 연필 잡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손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글씨 쓰는 게 싫은 거예요. 하지만 글씨 안 쓰고 살 수 있나요? 써야 돼요. 결국 자기 손에 연필 모양이 생길 때까지 연필을 잡고 연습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싫다고 안 시키시면 안 되고요. 싫어도 해야 되는 과정들이 있어요. 양치처럼요. 아이가 양치하는 거 싫어한다고 해서 양치 안 시키실 건가요? 그럼 이빨이 썩잖아요. 그러니까 꼭 해야 되는 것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돼요. 하지만 그걸 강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조금씩 조금씩 적응해가면서 꾸준히 해갈 수 있도록 습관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 헷지에듀에서 매일매일 쓰기 숙제를 받아서 집에서 매일매일 쓰기 숙제를 하는 과정에서 이게 상태인지 행동인지 매 문장에서 생각해보고 이 문장은 현재인지 과거인지 매 문장에서 또 혼자 고민해보고 문장 내에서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자기 손으로 다시 사전 검색을 해서 한 문장 완성하는데 오 분씩 걸려가면서 그 지지부진한 과정을 쓰기 싫은 연필을 쥐고 버텨온 아이들이 육 개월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났을 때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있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저희 헷지에듀 네이버 카페에 어머님들이 수강 후기를 매번 올려주고 계세요. 그거 읽어보시면 아이들이 왜 이렇게 성장해야 되는지, 아이들은 왜 느리게 성장해야 되는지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결국 매일매일 실패하고 매일매일 도전하는 아이들이 공부력도 생기고요. 공부에 힘도 생기고요. 그리고 나중에 더 큰 일이 생겼을 때도 좌절하지 않는 힘도 내공으로 쌓아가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엄마는 본능적으로 아들의 부족한 부분을 보면 채워주려 노력하는 존재다. 엄마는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 하지만 아직 그 속도를 맞춰갈 수 없는 아들은 그런 엄마를 보며 이런 생각을 한다. 엄마는 늘 내가 못하는 것만 지적하고 있다고. 우리가 어려서 그랬듯 아이에게 무언가를 가르치려 들면 아이는 본능적으로 방어하기 바쁘다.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흡사 매장에서 영업사원의 설명을 일단 피하고 보는 어른의 모습과도 비슷하다. 이 시대의 영업사원은 얼마나 피하고 싶은 존재인가. 아이의 입장에서는 자신을 교육시키려고 하는 어른이 딱 그렇다. 자신의 발달량을 넘어서는 교육은 부담스럽기 때문에 피하고 싶기만 하다. 이건 제가 어디서 들은 얘기인데 아이한테 잔소리를 하고 싶어지실 때 똑같은 잔소리를 시어머니가 나한테 와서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가 그렇게 생각해보라고 얘기하시는 걸 제가 들었거든요. 출처가 정확히 기억이 나진 않아요. 어차피 내 손으로 다 하는 집안일인데 시어머니가 어느 날 오셔서 얘야 걸레는 그렇게 빨지 마라, 얘야 청소는 이렇게 해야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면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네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해주신 얘기라고 해도 사실 듣기 싫잖아요. 내 살림인데.
아이들 공부도 똑같아요. 아이들 공부도 결국 자기가 하는 공부거든요. 그런데 엄마가 막 그렇게 하는 얘기가 싫은 거죠. 하지만 제가 하는 얘기를 아이들이 귀 기울여 들어요. 왜냐고요? 쉬우니까. 저는 아이들이 솔깃할 만한 얘기를 해주면서 공부를 시켜요. 이것만 딱 하면 되는데, 이런 <laughs> 방식으로. 그래서 지금까지 숙제에 짓눌리고 뭔가 많은 양에 짓눌리고 어려운 것에 짓눌렸던 아이들이 제가 하는 말을 약간 피리 부는 사나이 따라가듯이 어? 영어를 그렇게 쉽게 해도 된다고요? 문장을 저랑 만들어 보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와서 처음엔 눈치를 이렇게 봐요. 어, 나 이거 모르는데? 그래? 사전 검색해. 그리고 저는 아주 신박한 쉬운 방법을 알려주거든요. 어머, 이런 방법으로 영어 공부를 해도 된다니. 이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부담을 점점점 공부에서 내려놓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 공부를 시작합니다. 공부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공부에 짓눌리게 하지 마시고 쉬운 방법으로 자기 수준에서 공부를 시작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의 장점과 단점은 어른들의 편견이 반영된 분류일 뿐이다. 그리고 생각보다 아이들은 그것을 잘 알아차린다. 앞에 있는 사람이 나의 장점을 바라보고 나를 끌어주려고 하는 사람인지, 나의 단점을 바라보고 나를 고쳐주려고 하는 사람인지 정확하게 느낀다. 공부를 안 하겠다고 선언한 고학년이 집에서 속을 끓이다가 어머님이 제 앞에 데려다 놓으셨을 때 아이가 두 시간도 안 돼서 한 시간 만에 엄마 나 해볼래 라는 얘기를 했을 때 어머님들, 부모님들, 아버님들 어안이 얼마나 벙벙한 표정이 되시는지 저는 매주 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쉽게 가르치기 때문이에요. 쉽게, 아이 수준에서. 너무 신박한 방법으로, 효율적인 방법으로 내가 딱 이 정도면 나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를 만난 어떤 아이도 저는 꼭 물어보거든요. 어때? 해보니까 안 어렵지? 어떻게 해볼 수 있겠어? 너 열다섯 문장 만드는데 지금 십오 분밖에 안 걸렸어. 이십 분도 안 걸렸네? 너 이십 분 만에 영어 열다섯 문장 만들어 본 적 있어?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지? 되게 쉽지? 모르는 단어 사전 검색하면 돼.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가서 해봐. 전 긴 얘기를 사실 잘 안 해요. 제가 스몰 토크를 못하는 걸로 아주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저는 지금 이렇게 일상을 나누거나 <laughs> 그런 얘기를 잘 못하는데, 하지만 이렇게 효율적인 대화, 솔루션을 주고 아주 효과적으로 빠른 해결책을 주는 방법. 그래서 어머님들도 저 찾아주시는 거잖아요. 돌고 돌아왔던 영어 교육에서 아, 선생님이 솔루션을 주셨어요. 이래서 저한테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그런 효율적인 사고를 조금 많이 하고 사는 성향이어서 앞으로도 계속 좋은 솔루션 제가 꾸준히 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 채널도 구독해 주시고, 제가 특강하면 꼭 특강에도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헷지에듀 쓰기 과정에도 참여해 주시면 아이가 자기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영어를 늘려갈 수 있습니다. 방법을 조금만 바꿔줘도 아이들은 쉽고 재미있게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삼, 사 년간 자존감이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지는 과정이 공부가 아니라 매일매일 자신감이 조금씩 조금씩 채워져 가는 그 여정이 바로 공부라는 걸 아이들이 배우고 중학교에 갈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